안녕하세요, 차탄자입니다. 쌍용 토레스, 지금 많은 정보들이 줄줄이 소시지처럼 나오고 있죠. 오늘은 이 중에서 토레스의 장점만 선별해서 모아봤습니다. 사소한 옵션부터 powertrain 같은 중요한 이슈까지 토레스의 장점 총 정리해보는 시간 함께 하시죠. 토레스에 있다 없다 논란이 되던 옵션 2열 reclining 기능은 존재하는 걸로 밝혀졌습니다. 최대각 32.5도까지 조절 가능하다고 나와 있는데 이 정도면 뒷자리 공간이 좀 부족하다고 해도 거주성을 많이 향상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반자율주행, 이것도 쌍용이라 성능이 좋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All New 렉스턴과 동일한 사양의 2.5세대 모델을 적용시켰다고 합니다. 무려 일반 도로에서 반자율주행이 가능하게 설정되었다고 해요. 와, 요거는 진짜 기대 이상입니다. 저도 smart cruise control 킬 때마다 일반 도로에서는 거리 조절 정도만 되는 게 참 아쉬웠거든요. 동급에서는 쌍용이 가장 먼저 치고 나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차량을 구입하기 전에는 잘 모르지만 차량을 쓰면서 소소한 만족을 얻는 작은 디테일들이 있죠. 토레스는 차량에 이런 디테일들이 살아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본넷 오픈 시 보통 준중형 SUV 정도 되면 그냥 꼬챙이 거치대가 달리는데 토레스에는 가스리프트가 있어서 자동으로 편안하게 올라가죠. 캠핑이나 낚시 같은 레저 활동에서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스토리지 박스도 외부에 달 수 있습니다. 1열과 2열에는 무려 1.5리터 음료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다고 해요. 도어 스팟 램프도 뭐 쌍용 로고 정도 있겠거니 했는데 아주 멋지게 구현해냈습니다. 이런 요소들은 사실 차량 구매 시에는 크게 고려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원가 절감의 대상이 되기 딱 좋은 부분들인데 그럼에도 쌍용이 꾀부리지 않고 잘 살려낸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장점으로 빠른 출고가 있겠죠. 앞에 비교적을 붙여야겠지만 현재 토레스의 경쟁 모델 투싼과 스포티지를 사려면 몸에 사리가 나올 때까지 대기를 하셔야 합니다. 투싼 가솔린은 9개월, 디젤과 하이브리드는 12개월로 안내되고 있고 스포티지도 가솔린 11개월, 디젤 16개월, 하이브리드는 무려 18개월이 걸린다고 하죠. 윗급인 산타페와 소렌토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물론 토레스도 사전계약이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었기 때문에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빨리 나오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경쟁 차종들이랑 비교하면 훨씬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사전계약 인원 중에 적지 않은 비율이 투싼과 스포티지 기다리시다가 지치신 분들이 아닐까. 보통 신차 살 사람들은 또 중고차는 잘 안 보거든요. 신차 사실 분들은 그대로 신차 가시기 때문에 쌍용에서 새로 좋게 나온다는 신차에도 관심이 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토레스는 차도 잘 나오긴 했지만 시기적으로도 아주 적시에 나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토레스는 트렁크가 아주 넓다는 것도 장점인데요. 용량이 무려 703리터나 됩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 봐도 아주 넉넉한 용량이죠. 투싼은 622리터, 스포티지 637리터, QM6는 676리터니까 토레스 703리터는 아주 돋보입니다. 우리가 승차감 좋은 세단이 아니라 굳이 SUV를 타는 근본적인 이유 중 하나가 적재량일 텐데, 토레스는 동급 모델 사이에서 그 기본을 가장 잘 충족시켜주는 차입니다. 다음으로 6단 자동 변속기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야, 변속기는 7단, 8단 정도는 돼야지 요즘 세상에 무슨 6단이냐, 뭐 우려먹기다, 사골이다 이런 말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단수가 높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물론 최상의 컨디션에서 만들어낸 6단과 8단을 비교해보면 당연히 8단이 좋겠죠. 하지만 경험과 기술이 축적되지 않은 상태에서 나온 8단보다 나온 지 오래되고 높은 기술로 만들어진 6단이 결함이나 내구성 면에서 훨씬 나을 수도 있어요. 쌍용은 토레스에 들어가는 이 6단 변속기를 자체적으로 생산하지 않고 변속기를 잘 만드는 회사한테서 사옵니다. 튼튼한 차를 만드는 걸로 유명한 도요타의 자회사 아이신이라는 부품 제조사예요. 이 아이신이 자동 변속기 제조에 있어서는 정말 월드 클래스인데 볼보와 포르쉐, 렉서스 같은 차에 납품을 하는 회사입니다. 쌍용 토레스에 들어가는 변속기가 바로 이 아이신 3세대 6단 자동 변속기예요. 새로운 상품도 아니고 품질 면에서 오래 검증이 된 변속기입니다. 그래, 아이신이 좋은 회사라는 건 알겠어. 근데 그럴 거면 아이신에서 8단 사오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단가가 올라가니까 차가 비싸지겠죠. 굳이 차 가격을 올리면서까지 8단을 들여올 이유가 없습니다. 무슨 300, 400마력 나오는 차도 아니고 170마력짜리 토레스는 굳이 8단 변속기 쓰지 않아도 돼요. 각각 다른 기어비를 가진 6개의 기어 세트들 사이사이에서 변속을 어느 타이밍에 하게 설정을 했느냐, 어느 RPM 영역에서 토크를 최대한으로 발휘하게 해놨느냐, 이런 부분들을 우리나라 도로에 알맞게 세팅만 잘 해놓으면 일상주행에서 변속이 불편한 일이 있겠냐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난 토레스 가지고 스포츠 주행을 할 거다, 160, 170 이렇게 때려 밟을 거다, 이런 사람이 있다면 당연히 6단의 한계가 드러나겠죠. 태생적으로 고속을 감당하기 힘드니까 RPM 막 치솟지. 근데 그럴 거면 토레스를 왜 사냐고요. 옆에 박스 달고 다니는 차를. 6단으로 충분하다는 말의 근거는 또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사용하는 차가 많다는 거죠. 쉐보레 이쿼녹스, 현대의 더 뉴 그랜저 LPI, 쌍용의 렉스턴 스포츠 칸, 지프의 뉴 컴패스 전륜구동 모델도 6단 자동 변속기를 쓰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토레스에 들어가는 3세대 아이신 변속기는 이미 쌍용 코란도에 들어가서 쓰이고 있어요. 원래 코란도가 비트라 미션을 썼다가 굉장히 문제가 많았어서 이 아이신 변속기로 바꾼 거거든요. 이렇게 새롭게 들어간 아이신 변속기가 평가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쌍용은 이 아이신 3세대 변속기에 대한 경험치가 많이 쌓여있는 상태인 거죠. 거기에다 아주 약간이라도 개선해서 나올 테니까 내구성 좋고 결함도 적고 성능도 개선된 좋은 미션으로 나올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토레스의 또 다른 장점은 외관 디자인이죠. 어떤 분들한테는 이게 제일 큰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SUV들 보면 다 둥글둥글 곡선으로 표현이 되고 있는데 사실 이런 곡선 디자인이 대세고 세련된 거니까 이렇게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쌍용은 이런 디자인 흐름을 완전히 무시하고 각진 정통 SUV 스타일을 표현해냈습니다. 아, 이렇게 대세를 따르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가는 게 멋있는 거죠. 그렇다고 이게 올드하게 느껴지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공개된 실물을 보면 디자인 진짜 기가 막혀요. 블랙은 경호 차량 느낌이 날 정도로 강렬한 포스가 있고, 그린은 군용차 느낌도 나네요. 댄디 블루와 그레이 색상들도 특유의 멋이 느껴지고 화이트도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체리 레드는 조금 아니지 않나. 실내 색상도 카키, 브라운, 블랙, 그레이 색깔까지 다 잘 나온 것 같고요. 카키와 브라운을 선택할 시 홈커버와 대시보드를 유색으로 처리해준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준중형 SUV에 이렇게 유색 처리 잘 안 해주거든요. 특히 홈커버 같은 경우 그랜저나 팰리세이드급은 가야 해주는데 다른 국산차들도 이런 거 영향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2열 얘기도 해볼게요. 지금 토레스 계약 걸어두신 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2열 거주성이죠. 전시차도 없어서 실차 2열을 잘 못 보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휠베이스로 가늠을 해야 되는데 토레스가 경쟁 모델인 스포티지와 투싼 대비 좀 짧긴 합니다. 근데 또 투싼이랑 스포티지 신형이 너무 긴 거지 준중형 SUV라고 생각하면 별로라고 할 수준은 아니에요. 아래급인 소형 SUV 코나보다는 길고 스포티지 이전 세대인 더 볼드와 비교해도 토레스가 더 깁니다. 실제 공개된 영상을 봐도 동급 대비 크게 부족하다는 느낌은 들지 않죠. 준중형임을 고려한다면 2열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쌍용 토레스의 장점 나온 대로 쭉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미 사전계약도 대박을 친 상황이라서 출고 차량 품질만 좋으면 문제없이 쭉 흥행할 것 같네요. 쌍용이 이 토레스를 기반으로 제대로 부활해서 국내 시장을 완전 장악하고 있는 현대기아와 제대로 한번 경쟁을 해보는 모습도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상황이 펼쳐질 것 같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